남자친구가 전 애인이랑 동거를 했던 사이인 것 같아요.
응.
연애 첫날 스킨십의 진도는 어디까지 나갈 수 있을까? 남자친구분의 여사친이 새우를 까서 접시에 넣어줬어요.
응.
남자친구분의 접시.
전현이. 음. 또 텐션 올라가잖아. 몸 괜찮으니까.
아, 근데 진짜 다르시네요.
어제 친구한테 나보고 너 죽을 것 같아. 막 계속 왜 이러니까 내가 알던 텐션의 너가 아니야. 막 계속
음.
이러면서.
네, 요새 깻잎 논쟁 좀 유행이 지나가고 있긴 한데 아시잖아요.
응.
근데 원장님의 남자친구가 있고 원장님의 친구, 남자친구분의 친구 이렇게 있어요. 원장님의 친구가 깻잎을 먹으려고 하는데 이게 잘 안 떼져요.
어. 어.
근데 남자친구분이 그걸 떼줘.
어. 어. 왜?
잡는 게 좀 힘들어 보여서 그걸 떼줬어요.
어. 응.
허용이 되세요?
아니.
아,
그 자리에서 진짜 손목 칼치기 할 것 같은데? 야, 이 새끼야.
아 이렇게,
<laughs> 네가 처먹어. <laughs> 막 이러면서 그럴 것 같은데?
그러면 남자친구분의 여사친 깻잎을 떼고 있다가 안 떼졌어.
응.
근데 남자친구가 그걸 또 도와줘.
도와줘?
응.
눈빛으로 쌍욕을 존나 날리지 않을까?
원장님의 친구가 안 떼지는 거 도와줄 때는 손목을 치고 남자 아 음.
어, 왜냐면 내 친구니까. 내가 얘한테 쌍욕할 수 있잖아. 내 친구한테 네가 먹어. 근데 얘는 모르잖아.
음.
그리고 내가 내 젓가락을 갖다 얹을 것 같아. 그리고 남자친구 젓가락 빡 칠 것 같아.
아. 아, 남자친구가 도와주기 전에 원장님.
내가 젓가락 다 얹어서 남자친구가 곧 다가와서 이 새끼.
아, 오케이. 그럼 이제 깻잎 논쟁 다음으로 생긴 게 새우 논쟁이 있대요. 새우 까주기 논쟁.
응. 응.
방금 이렇게 앉아있는 상황에서 같이 고기를 먹고 있는데 구운 새우가 나온 거예요.
어. 응.
원장님의 남자친구분이 고기를 굽느라 새우를 잘 못 먹었어.
응. 응.
그래서 원장님의 여사친이 새우를 까서 남자친구 접시에 놔줬어요.
응.
이거 허용이 되세요?
나도 줘. <laughs> 내 것도 까줘.
음.
그러면서 고기 겁나 먹고. 어.
그러면 남자친구분의 여사친이 새우를 까서 접시에 넣어줬어요.
응.
남자친구분의 접시.
전현이. <laughs> 어, 진짜 이렇게 하니까 확 느낌이 다르다.
음.
저것 봐라. 여우짓을 한다고? <laughs> 이럴 것 같은데.
어.
근데 한 번 까줬어. 한 번 정도 까줄 수 있다고 생각해. 친구니까 얘네들 사이에서도.
어.
어.
두 번, 세 번 뭐 이렇게 계속 까주면? 어,
내 접시 갖다 댈 것 같아. 저도 달라고. <laughs> 공손하게 저 양손, 양손으로 접시 갖다 대서 저도요. <laughs> 그럼 안 깔 거 아니야.
음, 어, 좋다.
그치?
그 원장님은 이제 남사친, 여사친 있을 수 있다고 하셨었잖아요.
응.
그러면은 원장님의 남자친구랑 원장님의 친구랑 단둘이 놀이동산을 가게.
응. 왜 가?
아니.
아, 전제가 좀 이상한데? 남자친구분의 여사친. 원장님을 만나기 전에 남자친구분이랑 약간 친했던 여사친이 있어요.
어. 어. 왜, 왜 가냐고. <laughs> 아니, 왜 가?
어, 이 여사친이 이분이 울적해서 노래도
그럼 나는? <laughs> 너네가 가면 내 기분 어떡할 건데?
원장님은 일이 너무 바빠서 같이 갈 수 있는 시간이 안 돼요.
근데 내 기분은? <laughs> 그럼 내 기분은?
아, 네.
야, 은범아, 너 그거 가능해?
네?
만약에 네 여자친구가 그 남사친 기분 up 시켜준다 놀이동산을 둘이 같이 갔어.
가지 말라고 할 거예요.
갔어, 이미 가서 너한테 보냈어.
그러면 헤어질까 고민할 것 같아요.
<laughs> 또 해봐.
말도 안 하고 간 거예요?
<laughs>
말도 안 하고 간 거예요?
둘이 막 놀다가 너한테 자기야 나 오늘 어, 친구 그 남자애 누구 있지? 나 걔 좀 만나고 올게. 걔 여자친구 헤어져가지고 좀 오늘 좀 다독여줘야 될 건 네가 어 알겠어 했는데 갑자기 놀이동산에서 셀카를 찍어가지고 너한테 보냈어.
아, 그러면은 화 많이 날 것 같아요.
<laughs>
개념이 없네.
그 원장님은
잠깐. 아 도전 저장 실패했어 또 씨발. 아, 아 짜증나.
그러면 요새 또 막 결혼을 전제로 한 남자친구와 혹은 여자친구와 동거를 한다.
응. 응.
이거에도 찬반이 갈리더라고요.
응.
원장님은 결혼을 전제로 한 남자친구와 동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나쁘지 않아.
약간 좀 긍정적이신 거예요?
아, 긍정적이야. 그거 가지고 욕하고 이러는 거 솔직히 이해 안 가. 좀, 아, 쟤는 쟤는 동거한대. 막 이, 이지랄하는 애들 있지.
<laughs> 뒤에서 약간 이렇게.
어, 어, 그런 애들 별로 안 좋아해.
음.
그 왜? 뭐 지네, 지네 마음인데 뭐 어쩌라고. 왜? 연애 스타일인 건데?
근데 만약에 원장님이 남자친구를 동거하다가 깨졌어.
응. 응. 내가?
어, 어, 어?
내가? 난 안 해. <laughs> 난 동거 안 해.
어? <laughs> 결혼을 전제로 한 남자친구인데도요?
어.
결혼식장까지 예약을 다 잡아놨어. 그래서 우리 계약 기간 이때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집 먼저 이렇게 해놓자 이러고 결혼식 삼 개월 전에 동거를 시작했어.
나 안 할 것 같아.
결혼식 전에?
어.
혼인 도장 찍기 전에는?
응.
왜요?
왜냐면은 식장까지 가봐야 알아. 하루 전날 파토날 수도 있어, 진짜. 난 그거를 주변에서 너무 많이 봐가지고.
그럼 원, 음, 그럼 원장님은 딴 사람들이 동거를 하든 말든 그래 그럴 수 있다 이거고 원장님 스스로는 안 한다?
그거 가봐야 알아. 몰라. 응. 안 해.
음, 그 원장님의 남자친구가 전 애인이랑 동거를 했던 사이면 어때요?
응. 응. 안 만나.
방금 방금 남들이 하든 말든 상관없다고.
<laughs> 아, 네, 내가 자꾸 그렇게 될 것 같아. 위축될 것 같아.
음,
그러니까 눈치를 보게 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. 왜냐면은 이 친구는 동거까지 다 경험을 해봤던 친구인데 물론 뭐가 안 맞아서 헤어져서 나랑 또 만나는 거겠지? 근데 나랑은 동거까지는 안 가봤을 거 아니야. 그리고 자꾸 얘는 그 여자 색이 되게 진하게 묻어있을 것 같고 사사건건 막 그런 거가 자꾸 상상이 될 것 같은 느낌? 그게 그리고 기간이 또 길어, 예를 들면. 그러면은 과연 그 여자를 순수히 배제하고 비교 없이 나를 만날 수 있을까?
음.
어.
동거 경험이 있는 남자는 안 만난다.
안 만나.
어. 딴 사람들이 동거하는 거 그냥 그럴 수 있다 치지만 원장님의 남자친구는 좀, 음, 그 사람은?
어. 난 그 사람들 욕할 권리가 없거든. 그리고 그게 나쁘다고 생각을 안 해. 근데 나는 나 자체가 동거는 싫어. 그러니까 내가 싫은 거랑 다른 사람이 하는 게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랑은 다른 거잖아.
음. 그러면 원장님은 연애 첫날 스킨십의 진도는 어디까지 나갈 수 있을까?
그 상사한테 물어볼 건 아니라고 <laughs> 생각해.
내가 그럼 그러면 원장님은 전 애인과 친구가 가능하세요?
아, 절대 안 되지.
아, 절대 안 돼요.
음, 절대. 네버.
그럼 원장님의 남자친구가 전 애인이랑 아직 친구로 지내고 있대요. 가끔씩 연락 한 일 년에 한 번씩은 만나고 가끔씩 생존 신고 정도만 한대요.
애초에 그런 애 안 만날 것 같은데.
어,
생존신고 왜 해?
그동안의 우정이 있어서?
지랄? 그 이십 대 때 남자 많이 만나라. 그래야지 좋은 연애 한다 이러잖아. 근데 그게 아니야. 그게 아니라 나쁜 남자를 걸르기 위해서 많이 해봐라라는 것 같아.